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멸망에 가증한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기 전에 또 하나의 결정적인 증거가 있을 것인데 그것은 바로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것에, 못할 곳에 선 것을 볼 때 그때가 바로 성전이 무너질 때라는 것입니다. 우리 다니엘서 구 장 이십육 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의 말씀이죠. 예순두 이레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리려니와 그의 마지막은 홍수에 휩쓸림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기름 부은 자가 나오고 또 한 왕이 등장합니다. 이, 이번 교과의 핵심 질문은 뭐냐면 이 기름 부은 자가 누구이냐라는 것이죠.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누구이며 또한 이 본문에 나타난 한 왕은 누구입니까? 기름 부은 자에 대해서 이번 교과에서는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십육 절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히브리어로 마시와이며 메시아를 말한다. 메시아를 말하는 것입니다. 메시아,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내려오기로 약속한 메시아를 바로 기름 부은 자라고 해석했습니다. 그렇다면 한 왕은 누구일까요? 한 왕. 이 성은, 자, 여기 볼까요? 예루살렘의 멸망을 가져올 한 왕은 누구인가? 이 성은 로마의 장군 티, 티투스에 의해서 파괴되었다. 본문의 흐름상 예루살렘의 멸망은 기름 부음, 기름 부음을 받은 자보다 먼저 등장한 이후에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 오시기 이전의 사건이 아니라 그 이후의 사건인 것이 명백해졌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교훈의 말씀에서 이 예언에 대해서 이렇게 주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에서 말한 멸망에 가증한 것은 예수님 때 이후에 일어난 일이며 예루살렘의 이교의 깃발을 꼽는 일을 말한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유의해야 할 징표이다 라고 기록했습니다. 우상숭배, 우상숭배를 하는 로마 제국의 깃발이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가까이 나오기 시작하여서 그 군대가 점점 둘러싸기 위해 이 성 가까이 나아올 때에 그때가 바로 멸망이 가증한 것이 하나님의 성전 위에 거룩한 곳에 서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자, 이 시간은 우리가 예언을 공부하는 시간이 아니다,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렇게 교과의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이 예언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멸망에 가증한 것이 어, 거룩한 것에 거룩한 장소에 서는 것을 볼 때에 너희가 도망하라 라고 성경은 예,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예, 로마의 군대의 깃발이 예루살렘 성을 향해 가까이 나오기 시작해서 그 군대가 둘러쌌을 때 이 성을 점령하기 직전에 이런 뜻입니다. 그때 얼른 성 밖으로 도망하라고 하는 경고가 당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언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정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어제 예, 말씀드렸죠. 이 예루살렘 멸망 사건은 마지막 때에 반복될 세상 징조와 연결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멸망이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는 것을 보는 것은 역시 마지막 때에도 반복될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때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 하나님의 교회를 포위할 것입니다. 그 세력은 하나님의 율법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는 세력으로서 다니엘서에 예언된 작은 뿔의 핵심이며 또한 요한계시록에 예언된 복합짐승의 세력인 것입니다. 그 세력이 지금 깃발을 들고 이 세상을 포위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멸망시키기 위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조금씩 조금씩 가까이 하나님의 교회 안으로 침투하여 들어오기 시작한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의 핵심은 뭐냐면 조금씩 조금씩 포위하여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일요일 휴업령이라고 하는 것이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라 이미 조금씩 조금씩 점점 포위망을 좁히며 다가오는 거대한 움직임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잘 인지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일요일 휴업령이 왔는지 오지 않았는지 잘 모르거나 또 아직 오지 않았다고 느낄지 모르겠지만 이미 물밑에서 거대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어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그 포위망이 좁혀져서 어, 다가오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그 포위망에 우리가 갇혀버리게 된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어느 순간 갑자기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로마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했을 때 왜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도망가지 않았을까요? 결국엔 그들이 갇혔습니다. 왜 갇히게 되었을까요? 그들이 포위되고 있는지도 잘 모르다가 어느 순간에 다 갇혀버리게 된 것입니다. 이미 징조는 오래전부터 있어 왔고 또 포위망은 조금씩 조금씩 좁혀져 왔지만 그들은 그 성 안에서 안일했던 것입니다. 안일한 태도가 그들의 멸망을 초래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현재 같은 실수를 범하고 있는 것 아닌가요? 일요일 휴업령은 사실 이미 시작되었는데 그것조차 모르고 그냥 그것을 흘려버리고 안일한 태도로 맞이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지구의 멸망도 사실은 아주 조금씩 조금씩 알지 못할 정도로, 느끼지 못할 정도로 천천히 서서히 좁혀오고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채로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닐까요? 지구의 멸망도 거의 임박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심각성을 잘 모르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지구의 온도가 매년 영 점 사 도씩 올라간다고 합니다. 올해 참 뜨겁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clears throat> 이 뜨거운 정도가 한 번에 왔을 때 우리는 확 느끼지만 이것이 영 점 사 도씩 점점 늘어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잘 모르고 지낸 것이고 그냥 조금 덥네 이렇게 느끼고 말 것이지만 내년에는 올해보다 조금씩 더 더워져서 아마도 영 점 사 도 이상으로 높아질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잘 인지하지 못하고 지나갈 것입니다. 지진의 빈도수도 매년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미미하게 늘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잘 모를 뿐입니다. 개구리를 뜨거운 물에서 죽이는 방법을 혹시 아십니까? 그것은 온도를 아주 조금씩 조금씩 높여서 처음에는 미지근했다가 나중에는 온도를 조금씩 높이니까 개구리가 잘 느끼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보글보글 타는, 아, 끓는 그 물에 개구리가 빠져나가지도 않고 그냥 한순간에 뜨거운 물에 녹아서 죽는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어리석게 뜨거운 물에서 벗어나지 않을까요? 이유는 그 물이 아주 천천히 천천히 뜨거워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날의 이 세상 사람들이 더 나아가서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 재림 교인들이 마치 그 뜨거운 물 안에서 빠져나오지도 않은 채 안일한 태도로 남아있는 개구리의 모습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염두, <clears throat> 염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각 시대의 대장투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라고 경고하셨다. 곧 우상숭배하는 로마의 군기가 예루살렘 성벽 밖 수마일까지 미치는 거룩한 땅에 세워질 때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은 도망하여 안전을 얻어야 할 것이었다. 경고하는 징조가 보일 때 도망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지체 없이 서둘러야 할 것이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포위된 상태에서는 이미 늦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제 기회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로마 군대가 저 멀리에서 움직이는 것이 보이기 시작할 때, 바로 그때 재빠르게 도망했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로마 군대가 저 멀리서 보이고 그 깃발이 움직이는 것을 보였을 때 그때가 바로 도망할 때였습니다. 즉 징조가 보이기 시작할 때 지체 없이 서둘러야 한다는 경고입니다. 머뭇거리거나 천천히 움직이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우리가 임박한 이 심판의 때를 진지하게 받아들인 사람, 사람들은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임박한 심판의 때를 그리고 그 징조를 볼 때 진지하게 움직이는 사람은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니란 생각으로 이 시기를 보내면서 마치 끓는 물 안에 있는 개구리처럼 지금은 괜찮아 라고 생각하며 위험을 감지하지 못하는 세대는 결국에는 사단의 올무에 한순간에 빠져서 포위된 채로 빠져나오고 싶어도 더 이상 빠져나오지 못할 때가 곧 이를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개구리가 왜 끓는 물에 죽었습니까? 그 따뜻한 물이 주는 그 따뜻함에 도취되어서 죽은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백성들이 로마의 군대의 그 깃발을 보고도 머물렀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직은 괜찮겠지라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즉, 그 안에서 누리는 평안함과 익숙함에 도취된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멸망받을 백성들의 행태는 비슷합니다. 이 세상 멸망이 곧 임박했다라고 하는 징조가 움직이고 깃발이 흔들리는 것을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저 너무나 태평하게 살아감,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바벨론이 주는 안락함이 너무 편안하고 그 속에서의 삶이 우리를 취하게 만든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이 얼마나 편안해졌습니까? 얼마나 세상 기술이 발달하고 지금처럼 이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편리한 세상이 언제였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 멸망의 징조가 보인다 할지라도 그저 이 세상이 무너질 것을 별로 믿지 않은 채로 안일한 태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께서는 분명히 깨어있는 분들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공부를 통하여 시대의 심각성을 감지하고 우리가 머무르고 있는 이 세상에 대한 미련을 속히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의 용단이 우리 속에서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의 징조가 보이기 시작할 때 점점 사단의 깃발이 우리를 좁혀오기 시작하는 바로 이때가 주님 품으로 돌아가야 될 때이고 세상 모든 그 미련을 내려놓고 도망해야 될 때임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께로 속히 도망가는 이 아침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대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것에 서기 위하여 거의 그 포위망을 다 막아놓고 우리가 자멸할 것을 지켜보고 있는 때가 바로 지금임을 보게 됩니다. 사단은 지금 우리를 완전히 포위해 갔으며 우리는 독안에 든 쥐가 되었고 끓는 물 속에 있는 개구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도망갈 수 있는 기회가 열렸음을 압니다. 우리의 앞길이 막혀있고 우리의 뒤안길이 막혀있고 우리의 양옆이 막혀있고 사단의 포위망 속에 갇혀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위를 바라보았을 때 그 위, 우리의 삶의 방향의 위쪽은 열려 있음을 믿습니다. 그곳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는 방향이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바라보는 방향임을 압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에게 열려있는 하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께로 속히 도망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기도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아직 세상의 편리함과 세상이 주는 여러 매력적인 것들과 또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것들이 너무나 크고 편안해서 익숙함에 빠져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며 세상 온도가 뜨거워지고 죄악의 온도가 뜨거워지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속히 벗어나서 주님께로 도망갈 수 있는 믿음의 결정이 오늘 이 아침에 일어날 수 있도록 내가 붙잡고 있는 세상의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 붙잡을 수 있도록 나의 개인의 믿음을 위하여 간구하시고 마지막 멸망의 때를 기다리고 준비하는 백성으로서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앞에 간구하시기 바랍니다.